네, 저는 이제 여기 눈을 이렇게 <laughs> 달아갖고 왔는데요. <laughs> 여러분 예쁜 위치에 달아주세요. 이렇게 달다 보니까 하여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예쁜 위치에다가 단추 달아주시고요. 자, 입을 이제 수 놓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밤색 코나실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만약에 이 밤색이 없으시면 여러분 짜투리 실을 이용해서 뭐 같은 검정색이라든지 또는 밤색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깔로 이렇게 짜투리 실을 이용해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 중앙에서, 자, 이 중앙에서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 여기 시작 잡겠습니다. 여기 시작을 잡고 위로 둘, 네 단 정도 여기 위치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는데, 이게 이 실에 걸리면 돗바늘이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이 옆쪽으로 이렇게 공간으로 나오실 수 있도록 바늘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빼주고 여기 약간 이 정도 남겨두시고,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이게 어떤 규칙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이 저보다 수를 더 잘 놓으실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셋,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에서 다시 위로 하나, 둘, 셋. 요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바늘을 꼽는데, 또 여기서 이제 제가 정한 규칙이니까 <laughs> 여러분 예쁘게 하세요. 자, 여기 시작점에서 하나, 둘, 셋. 위로 하나, 둘, 셋. 여기 위치로 바늘이 나오도록 이렇게 여러분 정하신 대로 이렇게 나오게 해주세요. 제가 수를 잘 못 놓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요 중앙에 다시 들어가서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이제 실 있는 데 들어가면 이 바늘 잘 통과 안 해요. 그래서 반드시 요 공간 있잖아요. 뜨개질하고 뜨개질하고 요 사이 구멍으로 바늘을 넣으셔야 돼요. 만약에 바늘을 넣는데 바늘이 잘 안 빠지면 이 실에 걸린 거예요. 다시 빼고 다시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laughs> 놔보겠습니다. 그럴듯한가요? 자, 다시 요 자리에 들어가서 이쪽으로 다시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솜도 딸려 나오고 그래요. 이렇게 안에 솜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빼주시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쭉 빼줄게요.
네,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laughs> 놨는데 여러분 이제 원하시는 대로 놓으시고요. 자, 여기서 이거를 두 개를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세요. 한번 바짝, 또 한번. 이거는 중요해요. <laughs> 자, 이렇게 바짝 당기신 다음에 가위로 숨길 만큼 적당한 길이를 잘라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코바늘 우리 뜨던 거 있잖아요. 아무데나 바늘을 넣어서 이 중앙 요 자리 있잖아요. 지금 나온 자리 넣어서 얘를 이렇게 쏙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으로 쏙 감춰주세요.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안으로 감춰주세요. 이 솜이 <laughs> 막 바깥으로 나오네. 자, 이거 여기 하나 또 있죠? 여기 또 이렇게 아무데나 넣고 여기 쑥 바늘 넣어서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덜 넣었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귀 한번 떠볼게요. 자, 양의 귀 두 쪽 뜨는 거 이제 시작해 볼게요. 매직링으로 시작하고요. 이 안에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끌어오고 기둥사슬 코 한 코. 이 매직링 안에 귀는 5코예요. 자, 시작해 볼게요. 5개. 하나, 둘, 셋, 넷, 5코. 자, 매직링 닫아줍니다. 꽉 닫아줬어요. 자, 여기 넣고 첫 번째 코를 찾아서 두 번째 단은 이 5코를 코마다 다 늘려서 10코 만듭니다. 이렇게 바늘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2코예요. 일단 한 코 떠놓고 표시. 바로 그 자리에 한 번 더 넣어야 되죠. 2코, 첫 번째 코에 2코, 두 번째 코, 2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2코, 하나, 둘, 네 번째 코에 2코, 하나, 둘, 마지막 다섯 번째 코에 2코, 하나, 둘. 자, 10코 됐죠? 그 다음 세 번째 단 들어갑니다. 세 번째 단에서는 원형뜨기 그대로예요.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자, 시작해 볼게요. 세 번째 단에 첫 코 표시.
그 다음 늘려줄 차례. 여기 넣고 두 코, 하나, 둘. 자, 한 코 뜨고 두 코 뜨는 세 번째 단을 돌아갑니다. 한 코, 하나, 둘, 한 코, 그 옆에 코에 하나, 둘, 그 다음 한 코, 두 코, 하나, 둘, 옆에 코에 한 코, 마지막 코에 두 코, 하나, 같은 자리, 둘, 됐죠? 자, 이렇게 세 단 늘린 게 다예요. 귀는. <laughs> 그 다음에 7단을 평뜨기 뜹니다. 아주 쉽죠? 이렇게 세 단 늘리는 게 다예요. 5개, 10개, 15개. 하나 뜨고 늘리는 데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평뜨기를 7단을 뜹니다. 첫 번째 뜨고 표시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부터 코마다 이렇게 뜹니다. 무조건 한 코에 하나씩. 자, 요게 이제 첫 코죠. 여기 이거 포함해서 7단 뜨고 거기까지 뜨고 볼게요. 자, 우리가 하나, 둘, 세 개 뜨고 여기서 표시를 했는데 여기서부터 위로 7단 평뜨기 뜨자 이렇게 말씀드려서 세볼게요. 둘, 넷, 여섯, 7개. 7바퀴 돌아왔어요. 자, 여기서는 그 꼬매줄 만큼의 돗바늘 연결해서 꼬매야 되거든요. 한 이 정도 길이만큼 남겨두시고 가위로 끊어주세요. 그 다음에 바늘 쑥 빼주세요. 자, 이렇게 귀니까 이제 두 개를 뜨셔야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하나를 더 떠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똑같이 두 개 귀 이렇게 귀를 한쪽을 달아 갖고 왔어요.
뜨고요. 이렇게
이제 이 한쪽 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바늘 요렇게 접어서 요렇게 귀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서 이렇게 돗바늘 끼우신 다음 자, 요렇게 딱 접어 주시고 이 끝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 주세요. 이 끝쯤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통과. 그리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이제 요 귀가 이렇게 귀엽게 예쁘게 나오죠. 여기서부터 이거를 이렇게 꼬매 주세요. 이렇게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자, 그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귀를 이렇게 접어서 꿰매줬어요. 그런 다음에 머리에, 자, 저는 이제 위치를 대충 눈짐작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이 puffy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요 사이 우리가 이제 짧은뜨기 뜬 그 공간에다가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쪽 이 눈에서 한 이 정도 이렇게 양쪽 옆에 요쯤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쯤에. 이제 여러분이 원하시는 위치에 다르셔도 돼요. 제가 이제 하는 꼬매는 방법만 이제 설명을 드려 볼게요. 한 여기쯤 이렇게 잡고 귀를 이렇게 갖다가 대보세요. 자, 요 사이에다가 꿰맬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울리는가 <laughs> 한번 보시고, <laughs> 너무 웃기다. 자, 요렇게. 자, 어울리는가 한번 보시고 여기쯤에 자리를 정하셨으면 이 바늘이 들어갈 자리에 일단 바늘을 이렇게 꼽아 놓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키세요. 그 원하는 위치에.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 사이에 꼬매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양쪽 이렇게 보시고 여기에 맞춰서 꿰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귀를 제가 양쪽에 이제 이렇게 달았어요. 자, 이렇게 나오면 이제 단단하게 꼬맸거든요. 그냥 인형이니까 이 솜이 있어서 잘 안 풀어져요. 이렇게 아무데나 그냥 쑥 통과해서 한 두 번 정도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아무데나 이렇게 쑥 나오도록 두 번 이렇게 통과하신 다음에, 아이고 솜을 같이 깔고, 아이고 솜을 같이 달고 나왔네요. 자, 요렇게 해서 가위로 끊어주시면 돼요. 자, 귀가 완성이 됐습니다. 귀엽죠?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다리, 양 다리 한번 이제 시작해 볼게요.
네, 하겠습니다.
이것도 매직링으로 시작하시고요. 요 안에 바늘 넣어서 요렇게 가져오시고 사슬 한 코, 이 매직링 안에 6코 짧은뜨기 원형뜨기로 합니다. 이 안에 짧은뜨기 바늘을 넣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짧은뜨기 6코를 매직링 안에 넣고, 자, 꼬리줄을 당겨주세요. 첫 번째 단 6코 들어가 있고, 두 번째 단 원형뜨기 방식 그대로 한 코에 두 코씩 12코 뜹니다. 첫 코 넣고 하나, 둘, 첫 코 자리에 표시합니다. 이렇게. 네. 자, 두 번째 코 두 코, 하나, 둘, 세 번째 두 코, 하나, 둘, 네 번째 코, 하나, 둘, 다섯 번째 하나, 둘, 마지막 여섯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세 번째 단 원형뜨기 방식 그대로 합니다. 세 번째 단에 첫 코 하나 뜨고 두 개 뜨고 하나 뜨고 두 개 뜨는 세 번째 단을 뜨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 뜨고 표시, 두 번째 늘려주죠. 자, 한 코에 두 코, 하나, 둘, 그 다음 한 코 뜰 차례죠. 하나, 그 옆에 두 개, 이렇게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려갖고 올게요. 마지막 한 코, 두 코로 끝납니다. 세 번째 단까지 하고 나면 6코 원형뜨기로 18코가 됩니다. 자, 네 번째 단 두 코 뜨고 늘리는 원형뜨기 그대로 합니다. 이 세 코에 우리가 하나 뜨고 두 개 떴는데 하나, 하나, 두 개, 요렇게 네 번째 단. 자, 첫 번째 코 뜨고 표시, 하나 떴죠? 그 옆에 코에 또 하나. 이제 늘려줄 차례. 한 번, 또 한 번. 자, 네 번째 단 하나, 하나, 두 개로 여기까지 이렇게 뜹니다. 하나, 하나, 두 개. 네, 늘리고 나서 하나, 하나 떴어요. 이제 마지막 코 늘리는 걸로 끝납니다. 요렇게 하나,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 두 코 뜨고 늘리는 단까지 떴어요. 다섯 번째 단 세 코 뜨고 늘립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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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자, 떠볼게요. 첫 번째 코 뜨고 표시, 두 번째 세 번째 코 3개 떴죠? 이제 늘려줄 차례. 하나, 둘. 자, 이번 단 하나, 둘, 세 개 늘리기, 하나, 둘, 셋 늘리기로 여기까지 또 떠보고, 다섯 번째 단 하나, 하나, 하나 늘려뜨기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볼게요.
자, 여섯 번째 단부터는 이제 평뜨기 5단 뜹니다. 평뜨기란 늘리지 않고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뜨는 걸 평뜨기라 그래요. 자, 여섯 번째 단 시작해요. 하나 뜨고 표시할 때 요 옆에다 이렇게 걸칠게요. 위에 여기 떠야 되니까 바늘 넣고 짧은뜨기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평뜨기 뜨는데 이게 이제 첫 코잖아요. 첫 코 표시를 했어요. 이거 포함해서 5개, 한 바퀴, 두 바퀴 해서 5바퀴 돌리고 요 위로 평뜨기 5단 뜨고 보자고 그랬는데, 자, 여기서부터 둘, 넷, 5개 뜨고 이제 여기 끝에까지 왔어요.
네, 볼게요.
자, 이제 줄이기 시작할 건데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뜨시고 그 다음 단의 시작 표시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 세 코 뜨고 줄일 거예요. 자, 두 코, 세 코 떴죠. 이렇게 이제 줄여주는데 얼굴하고 똑같아요. 앞에만 이렇게 걸쳐서 빼오시고 두 번째 코에도 앞가닥만 이렇게 걸어서 빼오시고 줄여주세요. 자, 이번 단 하나, 둘, 세 개 뜨고 이렇게 줄입니다. 자, 또 여기까지 세 코 뜨고 이런 방식으로 줄여서 여기까지 옵니다. 자, 요게 세 코 뜨고 줄이고 세 코 뜨고 줄이고 줄인 자리 요렇게 표시가 나죠? 줄이고 나서 세 코, 줄이고 나서 세 코, 그리고 줄였어요. 이제 마지막에 하나, 둘, 세 개 뜨고 줄이는 코스로 이렇게 딱 맞습니다. 자, 하나, 마지막에 지금 둘, 세 개 떴죠? 이제 줄여주세요. 줄일 때 앞가닥만 걸어서 가져오시고 또 옆에 앞가닥만 걸어서 이렇게 빼오시고 한 번에 쭉. 네, 여기가 이제 11단째예요. 우리가 이렇게 코를 줄여서 6번을 줄였기 때문에 30코에서 24코가 됐어요. 그리고 12번째 단에서 이제 흰색 컬러로 바꿔주실 건데, 자, 12번째에서 아이보리 컬러로 컬러를 바꿔줄 건데, 그 다음 코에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를 넣으시고 아이보리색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 두 가닥을 이렇게 잡아당기셔서 그 다음 코를 뜨시면 됩니다. 자, 그 옆에 코부터 이 두 가닥을 같이 잡고 뜹니다. 하나, 표시, 그리고 나서 이 발바닥 칼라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같이 묻어가지고 뜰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 아이보리만 잡고 떠요. 자, 이게 한 코 떴죠. 네, 이제 12번째 단 들어가는데 이제 이게 첫 코 자리를 우리가 표시를 했죠. 여기 12번째 단은 아이보리 칼라로 매 코마다 그냥 평뜨기 한 바퀴 뜨세요. 자, 아이보리로 한 바퀴 12번째 단 뜹니다. 24코로 한 바퀴죠. 자, 이렇게 한 바퀴 또 돌고 올게요. 네, 아이보리 칼라 24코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여기 첫 번째 자리에 왔네요. 자, 그 다음 단 13번째 단입니다. 13번째 단에서는 두 코 뜨고 모아뜨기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코 떠놓고 표시 한 코 떴죠. 그 다음에 옆에 코에 또 한 코, 이렇게 두 코 떴죠. 이제 모아뜨기 할 차례. 모아뜨기는 항상 이 인형뜨기는 특히 이 앞에 거만 잡고 요렇게 또 그 옆에도 앞에 한 가닥만 잡고 이렇게 빼서 모아주시면 덜 뚱뚱해요. 자, 두 코 뜨고 모아뜨기, 그 옆에 하나, 또 그 다음 코에 둘, 이제 모아뜨기. 자, 앞가닥 이렇게, 앞가닥 이렇게 해서 모아뜨기. 자, 두 코 뜨고 모아뜨기 또 여기까지 떠볼게요. 네, 두 코 뜨고 모아뜨기 이렇게 끝까지 모아뜨는 걸로 끝났어요. 자, 이제부터 10단을 평뜨기 뜹니다. 10단 첫 번째 코 요렇게 떠놓고, 평뜨기 뜨실 때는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걸쳐 놓으시고요. 이게 이제 첫 코니까 이거 포함해서 뱅글뱅글 매 코마다 뜨시면서, 자, 이거 포함해서 이것까지 10단 평뜨기로 뜹니다. 네, 여기서 10단 평뜨기 맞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포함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제 여기 11바퀴째를 가려고 하는 거죠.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조금 이렇게 빼놔 주시고요. 이 안에 이제 솜을 채워주세요. 네, 저는 이 안에 이제 솜을 채웠는데 항상 솜을 채우실 때는 손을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모양을 좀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약간 좀 빵빵하게 나왔으면 좋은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넣어서 좀 솜을 채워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적당하게 솜을 넣어서 여기 입구 너무 이제 빡빡하지 않게, 왜냐면 꼬매면서 이게 솜이 딸려 올라오거든요. 다 꼬맨 다음에 여기서 쭉쭉 밀어서 올리면 여기까지 이제 솜이 차요. 자, 이거 실 좀 여유 있게 꼬매기도 할 거고 여기 몸에 이제 붙이기도 할 거기 때문에 약간 여유 있게 이 정도 길이 놓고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을 쭉 빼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실을 쭉 빼서 돗바늘에 연결시켜 주시고 이거를 같이 이렇게 꿰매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오고 앞뒤로 이렇게 해서 꿰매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꿰맸죠? 이렇게를 여러분 다리 4개니까 4개 준비해 주세요. 네, 다리 다는 방법 이제 한번 해볼게요. 저는 미리 이렇게 뒤에 다 달고 앞에 이렇게 한쪽 마저 달았어요. 이제 이거 다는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꿰매는 거라서 뭐 어렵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고 양쪽에 발을 이렇게 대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울릴 만한 자리에 이렇게 고정을 하셔서 자, 여기쯤 이렇게 발을 단다라고 생각을 딱 하시면 요 자리에다가 발을 이렇게 갖다 넣고 이 사이에 하나, 두 번째 단쯤에 바늘을 이렇게 쑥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여기 달려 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딸려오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고정을 해놓고 한 번 더 바늘을 넣어서 이 뒤쪽에 있는 발에 이렇게 한 번 더 단단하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네, 뒤쪽에서 고정을 이렇게 이제 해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꼬매시면 편해요. 발이 이제 이렇게 되게끔, 이렇게 똑바로 있지 않고 약간 이렇게 돼야 귀엽잖아요. 여기 이제 머리가 있고, 자, 보세요. 이렇게 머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발이 되도록 약간 이거를 이렇게, 자, 아시겠죠? 이렇게 놓고 뒤에서 이제 바늘을 이렇게 쏙 집어 넣어서 앞으로 나오면 이거를 이 위치에 이렇게 붙도록, 자, 한번 꾸며 볼게요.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한 땀만 움직이시면 표가 안 나요. 바로 옆으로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여기 끝에까지 이렇게 꼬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발 4개 다 했어요. 자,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발 뒤에도 이렇게 꼬맸습니다. 자, 이렇게 발 4개 예쁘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단단하게 꼬매주세요.
네, 이제 얼굴만 붙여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여기 매트 앞쪽에서 여기 끝에 맨 첫 번째 puffy 그 바로 위에 가운데쯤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나오고, 같은 베이지색이에요. 여기 끝에 묶어줄 만큼 여유를 약간 두신 다음에 나왔죠? 여기에서 고정할 위치를 이렇게 정해주세요. 발하고 어디가, 자, 어느 위치에 할 건지를 딱 정하신 다음에 그대로 요령은 이제 여러분 여기 다 뒤에 이렇게 붙이시면 되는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꼬매시면 되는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모양 이렇게 봐가면서 꿰매 주시면 돼요. 자, 이쪽 뒤쪽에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안에 이제 꼬불꼬불 안에 우리가 여기 코나실이 있잖아요. 여기다가 바늘이 나오고 이거 엉키지 않도록 해서 이렇게 이 매트하고 이거하고 고정시켜서 단단하게 꿰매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머리, 다리 이렇게 다 붙였어요. 귀도 붙이고, 자, 귀엽게 베이지색도 예쁘죠?
자, 지난번에 만들었던 양 밤색깔 이렇게 있고, 오늘 저하고 양 머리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다 귀엽죠? 자, 올 이렇게 귀엽고 포근포근하고 고급스러운 양매트 올겨울에 꼭 천천히 도전하셔서 예쁜 양 데려가세요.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